오늘 따사로운 봄 기운과 함께 첫 강의를 시작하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학기엔 신약성서 배경을 강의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학기에는 고린도 전서를 강의하겠다고 연구소 측에 요청하였습니다. 이번에 전반부를 강의하고 다음번에 고린도 전서의 나머지 부분을 강의할 생각입니다. 한국침례교신학연구소를 통하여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첫 시간은 강의 목표를 밝히는 시간이지요. 하지만 저는 이것을 전제라 칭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학교 교육 시스템을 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학교 강의는 교회 설교나 교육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항상 제가 강의하면서 염두에 두고 있는 목표는 이 땅에서 행해지는 어떤 강의보다 수준이 높으면서 듣는 자들이 쉽게 이해하도록 하자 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모순된 목표입니다. 이런 목표를 염두에 두고 제가 조금은 어려운 용어인 전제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그 다음은 지정학적인 배경입니다. 지정학이란 인간이 어떻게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찌 보면 자녀가 부모를 선택할 수 없듯이 인간이 선택할 수 없는 태생적 한계에 속한 요소입니다. 한국학을 강의하는 어떤 이는 우리 민족의 조상인 단군 할아버지가 부동산 사기를 당했다고 표현하더군요. 다음으로 종교, 문화, 사회적 배경을 다루겠습니다. 이런 용어는 강의를 듣는 분들이 이미 들어보았을 것으로 생각하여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 교회를 언급된 배경의 근거에 의하여 독자들이 갖게 되는 의문 제기를 통하여 결론에 이르겠습니다. 물론 최종 결론은 이번 강의가 끝이 나면서 다 같이 내리게 되겠지요. 사도 바울이 세운 여러 교회 중 고린도 교회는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교회입니다. 이런 문제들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고 그것이 바울 당시와 사후의 여러 교회에 의하여 읽혀졌습니다. 고린도 서신은 그가 죽고 상당히 시간이 흐른 후에 교회 회의를 통하여 성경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쓴 동기는 교회 내 분열, 도덕적인 타락, 즉 성적인 타락, 믿지 않는 성도와의 결혼, 여성의 교회 안에서의 역할, 성만찬, 부활에 대한 불신 혹은 잘못된 이해, 은사 문제, 특별히 방언 문제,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 등 이처럼 고린도 교회는 참으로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이 강의를 위하여 저는 여러 주석서 중 엔아이씨엔티와 엔아이지티씨를 주로 참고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다른 신학서적과 저의 천박한 신학 지식을 바탕으로 본문 해석을 시도하겠습니다. 보다 좋은 해석을 알게 된다면 언제든 저의 해석을 대신할 것입니다.
펠로폰네소스 반도는 그리스 남부에 위치한 반도로 그리스 본토와 아테네를 연결하는 고리 역할을 합니다. 이 지역은 그리스의 다양한 역사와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으며 고대 그리스의 신화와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이 반도는 그리스의 다른 지역과는 지형적으로 구분되는 별도의 지역으로서 지형적으로 산과 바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지역은 그리스에서 가장 큰 반도이며 그리스 본토와는 코랄성 산맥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스 역사에서 이 반도는 매우 중요한 지역으로 고대 그리스에서는 미노스 문화와 미케네 문화 그리고 트로이아 전쟁 등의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던 지역입니다. 또한 이 지역은 헬레니즘 시대와 로마 제국 시대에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이 지역의 대표적인 도시로는 나우플리아, 코란토, 스파르타, 피로 등이 있습니다. 고대 고린도는 그리스의 펠로폰네시아 지역에 위치한 도시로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미노스 왕국의 왕으로 알려진 미노스의 아들 고린도가 창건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린도는 그리스와 로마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으며 그리스의 다른 도시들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종교와 예술적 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화에 따르면 고대 고린도는 아폴로, 아테나, 포세이돈 등의 신들을 모시는 사원이 위치한 중요한 종교 중심지였습니다. 또한 로마 시대에 이 도시는 중요한 상업 중심지로 성장했으며 유리와 청자 등의 공예품, 그리고 와인과 오일 등의 농산물 등이 생산되어 유럽과 아시아 간의 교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고대 고린도의 유적지 중 하나인 루테라는 고대 로마의 수도인 로마와 바르샤를 연결하는 중요한 교통로였습니다. 루테라는 그리스와 로마의 역사에서 중요한 상징적인 장소 중 하나이며 현재는 관광지로 유명합니다. 고린도 운하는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그리스의 중요한 수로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리스와 이집트 사이의 유로파 수로 중 하나로서 고대 그리스 시대에는 상업과 교역의 중심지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운하를 만들기 위한 기술적인 문제와 건설 비용이 상당히 많은 문제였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건설이 지연되었습니다. 이후 로마 제국 시대에는 고대 그리스 시대와 마찬가지로 이 운하가 해군 기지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중세시대에 이 운하가 폐쇄되었습니다. 이 운하는 폐쇄된 채로 있었지만 모레아 해협과 연결된 일부 구간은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러다 현대에 이르러서야 고린도 운하의 건설이 실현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 프랑스의 기술자가 이 운하 건설을 제안하였으며 이후 그리스 정부가 건설을 주도하게 되었습니다. 고린도 운하는 천팔백구십삼 년에 완공되었으며 이제는 그리스의 주요 관광지 중 하나로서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 운하는 그리스의 두 개 지역을 연결하며 해양 운송과 관광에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원전 구 세기에서 팔 세기경 이후 그리스 본토에서 아스클레피오스가 의술의 신으로 숭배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원전 육 세기에는 신전을 중심으로 하는 클리닉이 세워졌습니다. 깨끗한 물을 마시고 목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치료 방법 중 하나였기 때문에 아스클레페이스의 중앙에 맑은 물이 흐르는 분수대와 저수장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민간 요법으로 사용되고 있는 피부병의 치료를 위하여 진흙 마사지를 받게 했고 태양 볕 아래 맨발로 걷는 것도 중요한 치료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환자에게 음식요법으로서 포도주나 기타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금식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증상에 따라 필요한 약제가 동원됐고 간단한 수술이 시행되기도 했습니다. 한밤중에 신전의 제사장이 하인들을 거느리며 환자들의 병상을 방문하여 상태를 확인하고 처방을 내리기도 하였습니다. 아스클레페이스에서 가장 중시하는 치료법은 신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장이 있는 것으로 미루어 연극과 음악 감상을 통해 환자들의 안정을 유도하려는 심리치료가 일반적으로 활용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운동을 위한 규모가 큰 스타디움과 김나지움도 있었습니다. 이스미아 경기는 고대 그리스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로 주로 고린도의 아크로폴리스에서 주관되었습니다. 이 경기는 포세이돈 신을 기리기 위해 열리는 종교적 행사와 체육 경기가 결합된 형태로 그리스 전역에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였습니다. 이스미아 경기는 기원전 오백팔십이 년에 처음 시작되었으며 이 년마다 한 번씩 열렸습니다. 이 경기의 주된 목적은 포세이돈 신에 대한 경배를 표시하는 것이었으며 우승자에게는 월계관이 수여되었습니다. 이스미아 경기는 다양한 경기를 포함했습니다. 육상 경기, 권투, 레슬링, 전차 경주와 같은 체육 경기가 있었으며 시와 음악 경연과 같은 예술 경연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 경기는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었으며 이는 고대 그리스의 정치적, 사회적 교류의 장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고린도의 경제와 문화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스미아 경기는 단순한 체육 경기가 아니라 포세이돈 신에 대한 경배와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이를 통해 그리스인들은 신과의 연결을 강화하고 신의 보호와 축복을 받기를 기원했습니다. 이스미아 경기는 고린도를 그리스 세계의 중심지로 만들었습니다. 고린도는 이 경기를 통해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영향력을 강화할 수 있었으며 이는 도시의 번영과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이스미아 경기는 고린도 주민들에게도 큰 자부심과 소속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이스미아 경기는 고린도 전서 구 장 이십오 절의 배경이 됩니다.
인터넷에서 찾은 삽화입니다. 이스미아 경기에서 플라미니누스가 그리스의 자유를 회복하는 모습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시시포스 정상의 아크로폴리스입니다. 여기에 창녀의 신 아프로디테의 여신의 신전 유적이 남아 있습니다. 오백칠십오 미터 높이의 시시포스 신화의 배경이 되는 산이 하나 있는데 고대 그리스인들은 그 위에 아크로폴리스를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상에 미와 사랑의 여신인 아프로디테의 여신을 경배하는 신전을 세웠습니다. 말이 근사해서 여신이지 결국 우상입니다. 이 신전에는 천 명이나 되는 창녀들이 있었는데 자기들의 몸을 팔아 아프로디테를 섬겼고 많은 사람들을 음란으로 물들였습니다. 아프로디테에 얽힌 신화에 나타난 이야기를 살펴보면 아프로디테는 아예 처음부터 순결서약, 독신주의를 싫어했고 자유분방한 성교를 좋아했던 창녀로 그려져 있습니다. 말이 미와 사랑의 여신이지 아프로디테는 기독교적 가치관에 따르면 창녀의 신이었습니다. 결국 고린도는 이런 문란한 성적 타락과 문화로 멸망의 길을 걸었고 사도 바울도 이것을 아주 고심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직면했던 문제 중에 하나가 무분별한 이 음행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무너진 성전 터 멀리 고린도 자연환경의 상징이 된 시시포스의 산이 보입니다. 신전에 참여한 고대 고린도 시민들은 시시포스의 산을 바라보며 그리스 신화에 대하여 생각했을 것입니다. 신화에 따르면 시시포스는 저승의 신 하데스에 의하여 저승으로 끌려가 큰 바위를 언덕 위로 굴려 올리는 벌을 받았는데 바위가 정상에 도달하면 다시 아래로 굴러 떨어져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 이 벌은 영원히 반복되었고 시시포스는 끝없는 고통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시시포스 신화는 이십 세기의 실존주의적 관점에서 해석되었으며 철학자들은 인간의 부조리한 삶을 상징하는 인물로 시시포스를 평가했습니다. 오늘날도 볼 수 있는 부서진 돌더미에 쌓여있는 신전터의 모습입니다. 신전으로 들어서는 입구입니다. 신전터와 함께 그 너머로 올리브 나무 한 그루가 보입니다. 고대의 신전에서 신탁을 전하는 무녀를 피티아라 불렀습니다. 무녀는 마약 성분이 포함된 올리브 나무 잎을 씹으면서 자신이 신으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전하였다 합니다. 델포이 신탁은 고대 그리스에서 가장 유명한 신탁으로 많은 사람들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탁을 받기 위해 델포이를 찾았습니다. 고대 고린도에서도 다른 문화와 사회 집단들과 마찬가지로 계층 간의 갈등이 존재했습니다.
특히 그리스 시대와 로마 시대에 이르러서는 이러한 갈등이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고린도시는 상업 중심지이자 그리스에서 가장 큰 도시였습니다. 이곳에는 다양한 문화적, 경제적, 사회적 계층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상위 계층들은 상대적으로 더 많은 권력과 재산을 가지고 있었고 하위 계층들은 이에 비해 권력과 재산이 전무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들 간의 갈등이 심화되었습니다. 그리스와 로마의 지배 아래에서 지배자와 지배되는 계층 간의 갈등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로마 제국은 그들의 군사력과 행정 시스템을 이용하여 지역을 통제하였고 또한 로마의 군사 및 행정 집권층은 상대적으로 고지식하고 강압적인 지배를 시행했습니다. 이로 인해 로마 지배하에서 상위 계층은 보호를 받으며 지위를 유지하였으나 하위 계층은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런 점을 잘 알고 있는 바울은 고린도 서신에서 계층 간의 갈등과 불평등에 대한 조언을 담았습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눈에 동등하게 보이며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가르침은 후대의 그리스 로마뿐만 아니라 서구 사회에서 역사적인 변화를 이끌었고 사회적인 평등과 정의를 추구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 기독교 전파 이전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 윤리 도덕은 중요한 고려 사항이 아니었습니다. 로마가 고린도를 재건한 이유는 고린도가 상업을 위한 전략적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었고 아크로폴리스는 천혜의 방어벽이 되었으며 인간 생존을 위한 적절한 물이 공급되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린도는 동서상업을 잇는 두 개의 만을 관장했으며 올림픽 다음으로 인기가 있었던 이스미안 경기를 주관했습니다. 이런 조건을 갖춘 고린도는 로마 시대에 로마 자유인들의 유입으로 인구 밀도가 급격히 높아졌습니다. 지위가 노예보다 높았던 자유인들로 인해 고린도에 거주하는 로마의 인구가 지나치게 많아졌습니다. 자유인들의 이주는 로마가 가진 잠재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손쉬운 방법이었고 자유인들에게는 출세의 기회였습니다. 고린도는 귀족 영주가 없었기 때문에 독립적 형태의 부유한 귀족이 새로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이와 더불어 상류층의 물질적 풍요가 가져온 윤리적 타락과 이를 극복하고자 여러 종교가 나란히 꽃을 피웠습니다. 고린도 박물관에 있는 아스클레피우스 한쪽 벽에 성병으로 병든 몸을 치료받기 위해 신에게 바친 진흙으로 만든 수많은 인간 생식기가 놓여 있습니다. 이는 성적 타락의 상징으로 해석되기도 하지만 또한 바울이 교회 공동체를 인체에 비유하는 데 영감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성을 파는 수천 명의 신전 매춘부에 대한 이야기는 다소 과장된 면이 있다는 주장을 세속학자들에 의하여 제기되었습니다.
고린도의 환경을 구성하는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종교적 요인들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진 바울 서신 이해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고린도는 펠로폰네소스 반도와 본토를 이어주고 사로니코스만과 고린도만을 나누는 오천구백오십 미터 지역의 전초기지로서 고린도의 전략적 위치는 고대 역사가 증명합니다. 고린도 역사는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헬라 도시로의 고린도는 아테네의 황금기인 비씨 오 세기를 전후로 융성했었습니다. 비씨 이 세기 중엽 아카이나 동맹의 맹주로 로마에 맞섰다가 비씨 백사십육 년 집정관 움미우스에 의하여 처참하게 파괴되었습니다. 백 년의 휴면 상태 후 비씨 사십사 년 율리우스 카이사르에 의하여 재건되었습니다. 고린도 도시의 로마화 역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기원전 백사십육 년 아카야 동맹군과 로마군과의 대접전이 있었습니다. 아카야 동맹군의 패배로 고린도 건물들이 파괴되고 남자들은 몰살되고 여인들과 아이들이 노예로 팔려갔고 고린도는 붕괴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원전 사십사 년 로마의 줄리어스 시저가 퇴역 군인들을 이주시킬 로마의 아가야 지방의 식민지로 고린도를 재건했습니다. 세 번째, 기원전 이십칠 년 야가야 전 지역을 다스릴 행정부가 고린도에 설치되었습니다. 네 번째, 기원 후 사십사 년 원로원 직할 구역의 행정수도가 되어 총독이 주둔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에 따르면 오십일 년 칠월에서 오십이 년 유월까지 갈리오 총독의 재직기간에 바울이 재판을 받았습니다. 여섯 번째, 오십 년 이월과 삼월이나 혹은 사십구 년 겨울부터 오십일 년 구월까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에 따르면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 시에 아덴에서 고린도로 왔으며 십팔 개월 동안 고린도에 머물렀습니다. 갈리오의 통치기간은 상당히 정확하게 추정될 수 있어서 바울이 고린도에 머문 시기는 에이디 사십구 년에서 오십이 년 사이로 추정됩니다. 더욱이 우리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대한 언급은 바울이 고린도에서 머문 시기를 정확히 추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슈에토니우스 기록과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에 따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에이디 사십구 년 클라우디우스 황제에 의한 로마로부터의 유대인의 추방 때에 고린도로 왔음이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처음에 회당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는 처음 유대인들로부터 거부를 당하였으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중에 한 사람과 친구가 되었는데 그는 회당 옆에 살았던 디도 유스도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와 그의 가족들도 기독교로 개종하였습니다. 하지만 고린도 성도들의 대부분은 이방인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성경에 언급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란 명칭은 완전히 유대교로 개종하지는 않았으나 구약 성경의 하나님과 그의 율법을 받아들인 이방인을 지칭합니다. 고대 고린도 도시가 품고 있는 종교적 색채는 다양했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에 언급된 다신과 주신을 섬기는 신전이 적어도 스물여섯 개나 되었습니다. 고고학적 발굴에 의하면 비문과 회당 상인방에는 히브리인들의 회당 같은 문구가 보입니다. 하지만 고린도에서 고대 유대인의 회당이 발굴되지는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 구성은 소수의 유대인과 대부분은 이방인으로 구성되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머무는 동안 고린도 전서에 언급된 이전 서신을 기록했습니다. 교회 내의 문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이방 신전 축제에 올라가는 문제. 둘째, 결혼을 죄로 여기는 태도. 셋째, 유대주의와 헬라파 유대인의 정서적 불일치. 넷째, 교회 내 문제에 대한 판결을 위해 총독이나 법정을 찾는 것. 다섯째, 매춘부를 찾는 것. 여섯째, 몸의 부활을 믿지 않는 것 등이 있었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한 질문들은 첫째, 고린도의 역사와 지정학적 위치가 고린도 전서에 미친 영향은 무엇인가? 둘째, 고린도 교회의 도덕적 타락을 가져온 문화적 영향은 무엇인가? 셋째, 바울이 고린도의 교회를 세우는데 도움이 되었던 요소는 무엇인가?